지나갈 것 같습니다. 우선 리브퓨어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이끌어주신 리브퓨어의 리더 사장님들께 정말 진심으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립니다. 히말라야산을 등반할 때 안전하게 정상까지 안내해주는 사람을 셀파라고 하죠. 많은 사람들의 성공을 위해서 늘 애써주시고 힘써주시는 와우그룹의 수장이시죠. 이덕규 대표님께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리브퓨어에서 가장 저와 오랜 인연을 가지고 있는 파트너 사장님이기도 하고요. 오늘도 저희들이 차를 타고 오는데 휴게소에서 파트너들이 남긴 쓰레기를 분리수거해서 혼자 또 다 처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늘 스폰서 일이 본인 일이고 크로스 형제까지 잘 챙겨주시는 우리 서명진 사장님, 그리고 늘 달고나를 달고 있으면서 어느 날은 보니까 한 10분 정도 컴퓨터 앞에서 눌렀던 거 또 누르고 눌렀던 거 또 누르고 계속 이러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그날 <laughs> 지금 마무리하는 날인데 너무 힘드니까 했던 일을 또 하고 했던 일을 또 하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달고나 사달라고 저한테 얘기해 주시는 우리 김은희 사장님, 그리고 48년 만에 리브퓨어 제품을 먹고 첫 아기를 탄생시키고, 그리고 오늘 규민이 잘 갔을까? 2학년이 됐거든요, 초등. 근데 오늘 얘 밥 못 챙겨주고 나왔는데 이래놓고, 그리고 또 고객님이 오시면 리브퓨어 사랑합니다 라고 늘 이것을 왔다 갔다 하시는 우리 정은희 사장님, 그리고 다이아몬드를 블루 다이아몬드 매출로 넘치게 가셨고요. 이제는 외적을 더 많이 잘하고 계시는 부부 사업자로서 자기 자리매김을 확실히 하신 우리 이재관 사장님. 마지막으로 대구센터의 꽃이죠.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 계셨기에 제 이 자리가 더욱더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저희 대구팀의 내년 목표는 지금 숫자의 3배를 늘리는 거고요. 매출은 300% 성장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보드룸 직급에 3명 입성하는 것입니다. 늘 관리하는 리더가 아니고요. 선행하고 실천하는 리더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포부와 다짐 잘 들었습니다. 마지막 소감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랑과 꿈이 있는 명문 마이월드 그룹 산하의 퓨어스 그룹 그룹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정태용.
잠시 꽃목걸이를 걸어주십시오.
정태용 유 체어맨 인사드리겠습니다.
셀프 서비스까지 다 하네.
제가 이 리브퓨어 여기 계신 사업자분들 중에 세 번째 사업자예요. 권봉택 대표님, 이춘섭 사장님, 그리고 저예요. 등록순입니다. 직급으로 하면 따라지죠. 근데 중요한 건 그 15년 전에 모든 걸 기억을 해요. 우리 정대근 회장님 그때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사업하셨는지 너무 기억하고 있고요. 감사를 더 할 수밖에 없고요. 15년이면 여러분 애가 자랐어도 중학생이요. 그지? 예, 그때 요만한 애 데리고 사업하던 사람이 애가 중3이라고 그러고 왔어요. 예, 그런 세월을 함께해서 여기가 뭐 그냥 내 사업장? 이게 아니고 내 집 같아요. 내 집 같고 나의 고향 같고 모든 것이 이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리브퓨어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투자사업 대표거든요. 그래서 나름 바쁜데 그렇지만 제 직원들한테 욕먹어가면서도 저는 항상 제 마음의 고향은, 내 마음의 집은 리브퓨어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곳에 있었고 항상 이 자리에 있을 겁니다. 코로나 때도 저는 한 번도 세미나 멈춘 적이 없습니다. 집이니까. 집이니까. 나의 고향이니까. 해야죠. 나를 보러 오는 사람들 있잖아요. 한 명이라도. 세미나를 못하게 쫓겨내갖고 여기저기 전전하면서 돌아다닐 때도 했습니다. 왜요? 집이니까. 여기가 내 고향이니까. 제가 이 사업하다가 2년 동안 쉰 적이 있습니다. 대충 했죠. 좀 화나는 일이 있어서 사업 안 하려고 2년 동안 쉰 적도 있습니다. 거의 뭐 하는 둥 마는 둥 했죠. 근데 다시 왔어요. 왜? 내 집이니까. 제품이 우수하고 보상 플랜이 우수하고 맞습니다만 더 중요한 가치는 제 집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뭔가 해보려고 그랬더니 <laughs> 코로나 맞은 거예요. 그래서 참 암담하더라고요. 그렇게 5년의 시간이 흘러가고 버티고 버티던 사람들도 떠나고 그 과정 속에서도 저는 토요일날 세미나를 멈춘 적이 없습니다. 왜요? 저를 보러 오는 누군가가 있거든요. 한 명이든 두 명이든. 왜? 나는 그들의 집이고 그들의 고향이니까. 제가 알고 있는 리더는 그렇습니다. 고향이어야 되고요. 나아가서 집이어야 됩니다. 집은 튼튼해야겠죠? 튼튼한 집이 되려고 합니다. 우리 파트너들이 언제든지 믿고 소비자든 사업자든 암환자든 중풍환자든 맡길 수 있는 그런 집이 되려고 합니다. 제가 사업을 열심히 해보려고 막 움직이고 있을 때 열심히 해보려고 그랬어요. 근데 샤워하다가 뇌졸중이 왔습니다, 제가. 그래서 바닥에 누워서 2시간을 누워 있었어요. 샤워기가 계속 물이 나오는 그 과정에서 지옥 같더라고요. 다리도 돌아가 있고 손도 돌아가 있고 입도 돌아가 있고 살려주세요 소리 한마디 나오지 않는 그 상황이 지옥 같았어요. 샤워기 좀 끄고 싶은데 못 끄니까 울었어요. 저거 좀 누가 꺼줬으면 좋겠는데 진짜 미칠 것 같았어요. 그런데 제가 내 인생이 끝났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사실은. 생각을 해보세요. 이 나이에 손발 돌아가고 입 돌아가면 끝난 거잖아요. 근데 제가 그때 정신을 가다듬고 허벅지 안쪽 간문맥을 제가 손으로 찢었습니다. 이 허벅지 안쪽에 간문맥이거든요. 뇌졸중 오시면 여기 치셔야 돼요, 여러분. 머리가 아니고. 그러니까 왼손으로 허벅지 안쪽을 제 손으로 찢었습니다.
그래서 겨우겨우 화장실을 탈출해서 앰뷸런스 타고 겨우겨우 살아남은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정신을 가다듬을 수 있었던 그 이유도 한 가지였어요. 내가 쓰러지면, 내가 여기서 그냥 누우면 우리 권 대표님 어떡하지? 우리 파트너들 어떡하지? 이 생각이 드는데 내가 우리 파트너들과 우리 권 대표님과 꿈꿨던 그 미래가 있는데 그 미래는 어떡하지? 나는 그 꿈을 생각하니까 왼쪽 팔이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허벅지 안쪽을 찢었어요, 제 손으로. 그게 가능하게 만들어줬던 건 꿈입니다. 내가 반드시 이루어야겠다는 그 꿈입니다. 그리고 나를 꿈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저는 허벅지 안쪽을 찢었습니다. 저는 리더란 희생이라고 생각합니다. 결론은 내가 희생하지 아니하고 뭔가를 얻겠다는 것은 없다. 우리 파트너들에게 항상 하는 얘기입니다. 쉬운 거 찾지 마라. 쉬운 거 치고 좋은 거 없다. 좋은 거 치고 쉬운 거 없다. 성실해라, 진실해라, 절실해라까지. 그것이 저희 그룹의 모토입니다. 늘 지금으로부터 앞으로 몇 년을 제가 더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내년 연말엔 크라운 다이아몬드를 갈 겁니다. 크라운 다이아몬드를 갔을 때 제 파트너 사장님들이 보드룸에 다 올라가 있겠죠. 그 사장님들과 함께 꿈을 꾸고 있어요. 진짜 멋진 복지재단 한번 만들어보자, 나중에. 우리 박명수 사장님 하고 계신 저 대단한 일을 내가 재단 만들어갖고 한번 해보자 라는 꿈을 꾸고 있거든요. 네, 반드시 이뤄낼 겁니다. 네. 내년 연말입니다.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자, 이뤄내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딱 30초만 말씀드리고 마칠게요. 리브퓨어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가치가 있는가에 대해서 오늘 집에 가서 한번 생각해 주세요. 이것은 나에게 무엇인가? 아무것도 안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중요한 건 최소한 여러분들 돈은 못 벌어도요. 최소한 여기서 회춘을 할 수 있잖아요. 맞습니까?
그런 가치부터 하나씩 하나씩 점검해봐라. 그러면 내가 리브퓨어를 어떻게 대할 것인지에 대한 답이 나옵니다. 그걸 찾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드리면서 크라운 다이아몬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정수용 체어맨 달성자님까지 네, 소감 들어봤습니다. 네, 지금 사무실이 내 집 같고 고향 같아야 비로소 체어맨이 될 수가 있나 봅니다.